에이아이에게 후방 카메라를 보여주면 어떤 반응을 할까요? 후방 카메라라는 건 알아볼 수 있을까요? 한때 공상과학 소설에서만 보던 로봇들이 현재는 일상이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로봇 청소기부터 시작해서 대규모 공장의 제조 로봇, 춤추는 로봇부터 반려견을 대신할 애완 로봇은 물론 몸이 불편한 사람을 위해 만들어진 로봇 의조, 사람이 갈 수 없는 위험한 곳을 탐색하는 구조 로봇, 정교한 수술이 필요한 병원에는 의료 로봇이, 심지어 우리가 먹는 먹거리 또한 로봇이 만들고 있으며 음식 서빙 그리고 배달까지 로봇이 대신하는 세상입니다. 최근 로봇 기술은 더욱 발전하여 인간처럼 바둑과 체스는 물론 사람과 대화까지 가능할 만큼 발전했는데요. 이런 에이아이에게 저희 회사 후방카메라 제품을 보여주면 어떤 반응을 할까요? 후방카메라라는 건 알아볼 수 있을까요? 최근 핫한 에이아이인 챗지피티에게 아무 정보도 주지 않은 채 저희 제품 사진만 보여주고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후방카메라라는 것을 알아보는 것은 물론 적외선 엘이디 방식인 것까지 정확하게 맞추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상 가격을 물어봤더니 기능과 사양에 따라 가격폭의 차이가 크기에 알 수 없다는 답변을 해 제품 스펙을 알려주고 다시 물어보았습니다. 간단하게 스펙만 알려주었는데 이에 대한 설명까지 추가하여 답변을 해주네요. 하지만 저희 제품의 가격보다 훨씬 높은 가격을 예상하기에 가격을 알려주었습니다. 에이아이가 평가하기에 저희 제품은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평가를 해주었네요.